자네와 폐하 간의 응어리가 아직 풀리지 않은 건가?
네. 폐하께서 절 보고 싶어 하지 않으시니 제가 어쩌겠어요.
온동생의 일도 결국 그리 되었고 자네 상황도 그러하니 우리 모두 여지없이 패배해버린 격이군. 그들이 내막을 알게 된다면 우리에게 인정사정 없이 굴겠군.
언니, 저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부질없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폐하가 오늘은 저를 총애하실 수 있지만 내일이 되면 또 저를 버리실 수도 있지요. 저는 폐하께 특별한 의미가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동생은 아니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폐하께서 마음을 쓴 사람은 동생이 처음인걸. 이번엔 폐하께서 고의로 동생을 냉대하는 것 같네.
언니께서 저를 너무 띄워주시네요.
이 북소리는 마치 천지가 개벽하는 듯이 정확히 분간하기 어렵군. 북을 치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 거지?
참으로 사람을 궁금하게 만드네요. 어찌되었든 얼굴을 보일 때가 있을 것이니 기다려보시죠.
폐하, 불꽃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나가서 보면 더 잘 보일 테니 함께 나가시지요.
심히 기억하기로 올해의 불꽃놀이는 황후가 준비한 것이지. 황후는 원래 세심하니 분명 올해의 불꽃은 더 아름답겠군. 그런데 저 북소리는 무엇이지?
신첩이 뜸을 들이는 것을 이해해 주십시오. 폐하, 다시 정각이 되면 자연히 폐하께서도 알게 되실 겁니다.
신첩, 폐하의 만수무강과 초나라의 영원한 번창을 기원합니다.
고개를 들라. 미야. 해답은?
폐하?
아, 그대가 나를 놀래켰군. 어찌 공명등 안에 서 있을 생각을 한 것인가?
신첩, 폐하를 위해 기복을 드리고 싶어서 황후마마께 문안을 드릴 때 말씀을 올렸습니다. 마마께서 폐하를 미소 짓게 할 좋은 방법을 알려주셔서 그리한 것이고요.
함영공주가 떠나신 후 폐하께서 내내 근심하셨죠. 하지만 신첩은 공주께서 분명 행복해지시리라 믿습니다. 폐하께서도 마음을 편히 먹으시면 좋겠습니다.
해다붕이 내내 폐하를 걱정하였습니다. 신첩은 그저 아무렇게나 내뱉은 말이었는데 그녀가 직접 북과 춤을 열심히 연습하였습니다. 정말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렇소. 참으로 기특하군. 날이 춥군. 짐의 여우가죽 외투를 해귀인에게 입혀주지.
귀인이요? 폐하의 말씀은
폐하! 그녀는 아직 시침을 든 적도 없는 다붕인데 이리 갑자기 귀인으로 진급시키다니요.
짐이 누군가를 진급시키는데 그대의 동의가 필요한가?
신첩, 그런 뜻이 아니라 이렇게 갑작스런 진급은 선례가 없는 일이 아닙니까?
내 기억하기에는 궁녀는 한 단계 한 단계 진급해야 한다는 법도가 있었지만 수녀가 그래야 한다는 것은 없었다고 알고 있네. 내 기억력이 잘못된 것인가? 아니면 귀비가 잘못하는 것인가?
아니!
되었소. 그대들은 각자의 궁으로 돌아가시오. 가해, 짐과 함께 양심전으로 가지.
황후께서 술을 거두는 것이 참으로 빠르군.
후궁에는 오랫동안 피는 꽃이 없지요. 보아하니 오늘 밤 서씨의 위상이 막을 수 없을 만큼 아주 높이 오르겠네요. 황후마마를 뵙습니다. 황후마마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너무 예를 갖출 필요 없네. 일어나시게.
마마, 점심이 준비되었습니다. 언제든 식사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 폐하께는 청을 넣었느냐?
말씀을 올렸습니다만 사위내관께서 이르시기를 폐하께서 급한 용무가 있으셔서 오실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끼리 식사를 하지. 해귀인, 이리 와서 나와 함께 앉으시오.
마마, 조금 부적절한 처사가 아니신지요? 해귀인께서는 그저 귀인에 불과한 거려.
동생의 말이 조금 그렇군. 귀인이면 귀인이지. 귀인에 불과하다니. 어찌되었든 모두 폐하를 모시는 입장이 아닌가. 굳이 그렇게 구분을 둘 필요가 없지 않은가. 다른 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아,
마마의 자상하고 온화하신 마음씨가 저희들에게는 참으로 큰 복입니다.
그렇다 한들 결국에는 신분에는 존비와 상하가 있는 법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모두 다 함께 같은 식탁에 모여 식사를 하면 되지 규율이 무엇이 필요하단 말입니까? 궁의 율법도 모두 없애버리시죠. 그게 더 자유롭고 좋지 않겠습니까?
마마의 호의에 감사드립니다. 소첩은 이 자리에 앉으면 됩니다. 마침 동언니와 유동생과 대화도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나도 더 고집을 부리지 않겠네.
서씨의 일은 도대체 어찌 된 것인가? 하루아침에 귀인이 된 건 그렇다 치더라도 오늘 아침 폐하와 같은 가마를 타고 장영궁에 문안을 드리러 갔다지?
언니께서 하면의 일로 대보름 연회에 참석하지 않으셔서 잘 모르셨을 겁니다.
내 잘못일세. 하면을 지키지 못한 데다 동생마저 힘들게 하다니. 동생의 표정을 보니 이 언니를 어느 정도는 탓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일을 어찌 언니를 탓하겠습니까? 제 힘이 부족한 것을요. 언니를 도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결국 제 자신까지 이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잘 되었습니다. 최소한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 기만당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일찍 깨달았으니 좋은 일이지. 앞으로 마음을 다칠 일이 적어질 테니.
하늘 아래 많은 남자들이 정을 저버리지. 폐하라고 다를 것도 없고, 더구나 폐하께서 동생을 이리 대하신 게 하루 이틀 일인가? 어찌되었든 폐하가 자네 곁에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이긴 셈이지.
언니께서 하면을 위해 불전에서 기복을 들이셨으니 하면이도 분명 괜찮을 거예요.
그러길 바라네. 궁중에서는 모두들 황자를 낳기를 원하고 공주는 바라지 않는 이유를 잘 알겠네. 최소한 황자는 멀리 시집갈 일이 없으니.
황자를 낳는 것이 꼭 좋은 것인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네. 선왕께도 아주 많은 황자들이 계셨지. 하지만 최후에 자기 천수를 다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가?
비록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이 몇 명 있지만 썩 좋은 상황들도 아니지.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연친대군께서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요. 어쨌든 그에게는 목숨을 부지할 호신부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동생, 남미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가?
확실히 폐하께서 그녀에게는 한결같으시지. 정말 알 수 없는 일이야.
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생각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방이 꽉 막혀 있으니 저희는 넘어갈 수도 없는 거려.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어요. 그저 마음을 다잡고 있으면 사는 것이.
폐하께서 이리 오랫동안 마마를 찾지 않으셨는데 마마께서는 그래도 매일 간식거리를 보내시니.
전쟁 상황이 긴박하지 않느냐. 폐하께서도 당연히 시간이 없으실 테지.
그건 아닌걸요. 제가 듣기로는 해귀인이 양심전에 가셨을 때도 폐하를 뵈었고 옹귀인도 유귀인도 그랬다고 합니다. 하필 마마께서 가실 때만 문안 드리는 것을 윤허하지 않으시는걸요.
폐하의 뜻이 그러한 것을 내가 어쩌겠니?
게다가 서야에서 몰려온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궁 안의 마마들은 자신들이 위험에 빠지는 것이 아니냐고 야단이십니다. 해귀인을 보십시오. 말로는 폐하를 뵈러 간다지만 사실은 소식을 전해들으러 찾아가는 것이지요. 진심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은 폐하께서 해귀인을 총애하게 되었지요.
함부로 입을 놀리지 말거라. 그들은 그들일 뿐 그들의 일에 관여해서 무엇하겠느냐.
마마, 폐하께서 오늘은 어찌 간식이 없는 것인지 제게 물으시더군요. 소인, 마마의 분부를 받은 것이 있어서 그저 수라간에서 깜빡 잊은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마, 혹시 간식을 보내오실 것인가요?
폐하께서 내가 만든 간식들을 정말 좋아하셨는가?
네, 전에 폐하께서 제게 그 간식들이 추억을 회상하게 하는 맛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를 먹으면 또 먹고 싶은 맛이라고요.
그렇다면 알겠네. 내 지금 바로 만들어서 조금 있다가 사위 내관에게 전달하겠네.
수라간에 간 것이 아니었느냐?
죽여 주시옵소서. 마마께서 폐하가 국사가 다망하셔서 자주 끼니를 거르시는 것을 알고 폐하의 위장이 상할까 염려하시며 매일 양심전으로 간식을 보내오셨습니다. 하오나 그전의 일로 폐하께서 마마가 올린 간식들을 드시지 않을까 염려하셔서 소인에게 수라간에서 보낸 것인 척하여 올리라 하셨습니다.
너도 점점 대담해지는구나. 짐이 이곳에 왔다는 것은 어디에도 이야기하지 말거라. 만약 조금이라도 이야기가 흘러나가는 날에는 이전의 잘못과 그 잘못을 모두 함께 묻겠다.
폐하, 그럼 이 간식들은 어찌할까요?
모르는 척하고 그대로 가지고 오너라.
네.